아, 그냥 성벽 살걸. 아, 괜찮습니다. 아, 넌 뒤졌어. 아, 넌 진짜 뒤졌어. 끝을 보자. 아, 살에 걸렸어. 아, 미치겠다. 기사 던져주고요. 아, 씨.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짜증나. 대본사? 먹을 수 있을라나? 뭐야. 아, 동맹 뺏겼구나. 동맹 가져오고요. 기사. 원형 경기장 짓고. 와, 소총병 미쳤다. 아니, 소총병이요? 와, 씨. 아, 미쳤다. 엘도라도요? 엘도라도 이 녀석이 먹었습니다. 여기 구석에서 지금, 여기 구석에서 있는 녀석이 먹었습니다. 불쌍한 덴마크. 아니, 근데 소총병 이거 무슨 수로 잡지? 일단 먹을 것 같긴 한데, 아니, 이거 소총병 진짜 미치겠네. 아, 나 진짜. 아, 일단 기사 현질할게요. 기사. 아, 씨. 아니, 뭔 수로 잡냐, 저거. 미치겠네.
일단 대학 배치하고. 아, 씨. 아, 저 먹힌 것도 너무 짜증나. 아, 먹힌 거, 씨, 너무 억울해. 그냥 성벽 현질했으면 된 건데. <laughs> 아, 다시 먹으면 건물 다 탈게.
Is the following trade of interest?
좋아요. 연역 또. 아씨, 못 먹네. 아, 먹을 순 있다. 되나? 되나? 돼야 되는데? 뭐야? 저것도 죽었어? 하나, 둘. 아, 부족해. 부족합니다. 버팁시다. 기사 던져요. 직회 쓰고 던집니다. 아씨, 이런 제기라. 아, 이거 느낌이 이상해. 이런 게임이 아닌데 원래. 내가 이겼는데. 아, 일단 먹습니다. 잡고. 아, 내 건물, 씨. 내 건물. 얘 도로 이어주고 밀러 갑시다. 이제 둘러싸줘요, 양쪽에서. 머스킷 때려주고. 이거는 한 턴 빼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런 거 없습니다. 몰아붙입니다. 도로 이어놔야 돼. 도로 이어놓고 석궁, 석궁. 석궁이 이렇게 없나? 아, 진짜 너무 억울하다. 근데 저거 먹힌 거 진짜. 아유, 진짜 멍청아. 똥멍청아. 왜 그걸 먹히니?
스파이 한 마리는 그냥 인구 제일 많은 바빌론에다 넣어둘게요. 그리고 아, 신앙 봐. 되게 많네. 선지자 한번 사가지고 여기 더거터 저기는 파고다 안 샀거든요. 파고다 종교 뿌려가지고 파고다 사줍시다. 아, 이거 씨, 이게 될라나 모르겠다. 불안불안한데? 서풍 한 마리만 현질할게요.
Es wäre in eurem Interesse, dass ihr dieses Angebot sorgfältig.
상아 사세요. 군사 지금 빨리 나와야 돼요. 불안불안해가지고. 오케이, 이거 살았죠? 그냥 이거 먹었고, 소총병이니까 빨리 밀어야 됩니다, 진짜. 시간이 많이 없어요. 먹고, 좋아요. 불행 걸리죠? 소총병으로 아마 이거 먹을 것 같은데 막아줘야 돼요. 이거로 막겠습니다. 이거 도로 수리해주고요. 아, 쇼쇼. 아, 나 뭐 때문에 갑자기 불행 걸리지, 근데? 일단 세속주의 찍습니다. 사치교환 안 됐나? 갑자기 불행 걸리니까 좀 그러네. 아, 맞다. 행복도 건물 다 터졌다. 아, 행복도 건물 다 터져가지고 이거 불행 걸린 거구나. 뒤로 빼고. 아닌가? 가져와서 이거로 잡고. 하, 정말 떨리는구나. 아이고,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보카이 30400 님 감사합니다. 하, 너만 밀자 진짜. 아, 원형 경기장 취소됐어 씨. 아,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아직 할만합니다.
기사 계속 뽑아요. 기사 지금 한 번에라도 이제 안 뽑히면 물량으로 밀리기 때문에 기사를 계속 뽑아야 돼요. 일단 좀 좋은 도시들만 골라가지고 제가 공리박쥐 현질해주도록 할게요. 이런 똥도시는 그냥 시장이나 짓고. 아, 큰일났네. 일단 이거. 아, 행복도 잡아야 되는데, 씨. 행복도가 왜 이러는 거야. What's the matter? 그냥 이거 먹힐 거 그랬나? 너무 똥 같은데, 여기. 이 행복도를 어찌합니까? 자, 선지자 사요. 행복도를 해결할 방법이 없다.
Good day.
아까 얘한테 뭐 팔 수 있는 거 있었는데? 독일이었나? 아, 독일이네.
Was nun?
독일한테 팔고, 철도 팔고.
In Ordnung.
아.
Det er dig igen.
와, 뭐야. 야, 이거 다 사줘라.
Hvad er der?
야, 금수저네. 이거 좀 사주세요.
Det er uacceptabelt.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Det er uacceptabelt.
잠깐만. 아무리 해도. 하.
Β.
Good day.
내 놈이로구나. 당치도 않다.
좋아, 좋아. 그리고 남은 것도 팔자.
Det er dig igen. Og
12원.
det bliver.
아, 이 행복도 어떻게 하냐, 진짜, 근데? 일단 수도에는 공리박쥐 현질할게요. 공리박쥐 현질하고, 이렇게 자로 해주고. 아, 일단 정책이 체제가 지키길 바랄 수밖에 없겠다, 빨리. 옥스퍼드 11턴이야, 씨. 도시가 많아가지고 옥스퍼드도 오래 걸려. 아, 이거 좋다. 옮기고, 이렇게.
기사 한 마리 위쪽으로 가져와가지고 막타 먹을 준비합시다. 아, 여기도 있네. 일단 이쪽 다 밀고, 그리고 바빌론으로 합동 공격. 바빌론 밀고, 그리고 한국이랑 저 구석탱이에 있는 뭐 종교쟁이 쟤도 밀고, 하나둘씩 밀고 가자고. 이거 할만해. 비록 불행이 지금 미쳐 날뛰지만 할만하다고. 좋아요. 잡고 약간 안되네. 내 도시구나. 때려놓고. 아, 소총병 씨. 아, 소총병 진짜 미치겠네. 정말 소총병 때문에 미쳐버리겠어. 광산 짓고요. 이거는 저기 아래쪽으로. 아, 또 이상한 종교 뽑였어. 아, 소총병 진짜 씨, 토 나온다 씨. 아유 씨. 진짜 울분 터질 것 같다. 이거는, 아, 이거 잡아야 되나? 아, 어떻게 하지? 일단 뺍시다. 인구를 그냥 줄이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먹어, 먹어. 설마 못 먹진 않겠지? 아씨, 이거 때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라도 잡자. 도로 수리하고. 이게 과연 이득일지 모르겠다, 나는. 올라갑시다. 제발 먹어야 할 텐데. 안 먹으면 <laughs> 그냥 한 턴 날린 건데. 오케이. 제발 드세요. 야, 그래도 소총병인데 클래스가 있지. 아씨, 못 먹네, 씨. 아, 이러면 또 이거 남겨두기도 애매하고. 아, 야, 한 턴 날렸네, 씨. 정리합시다. 일단 이거 먼저 잡고. 아, 이것도 애매하잖아.
이렇게 잡았고. 아, 먹힐라나? 아씨, 소총병 이거 도로 타본데. 타이밍이 왜 이래. 진정해. 안 걸릴 것 같지만 진정해. 아, 그냥 먹을라 먹어. 씨. 난 모르겠다 이제. 우와, 트레버스에 한 방에 죽었네요. 셋. 이놈의 트레브셋. 아, 트레브셋이란다. 소총병. 제발 나를, 제발 나를 이 고통에서 해방시켜줘. 아. 뭐야 저 이모티콘. 저 뭐야. 저 이모티콘 뭐야. 아, 정말 이모티콘 마음에 안 들게 생겼네. 보나마나 송길님 이모티콘이겠지? 아우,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요. 잘 만들었네. 부럽다. 나도 열심히 하면 언젠가 저 정도는 되겠지? 아우, 씨, 저 아저씨. 아, 자꾸 염장지르네. 아니, 아저씨. 아, 옥냥님 거야? 아, 그래요? 지송? 그래? 옥냥님 거구나? <laughs> 못생겼다고? 아, 트레버스 필요한데. 아. 1, 2, 3, 4, 5. 안 되는데? 아유, 제가 안 꾸며서 그렇지. 아, 제가 안 꾸며서 그렇지. 여러분들 놀라십니다, 진짜. 아, 트레버스 부족하네.
아씨, 뭐냐고 이거. <laughs> 게임 터졌잖아, 뭐야. 아, 제발 먹어 그냥. 제발 먹어서 <laughs> 나를 이 고통에서 좀 해방시켜줘, 제발. 아씨, 저거 또 넘어갔다가 잘릴 것 같아. 아, 죽겠어 그냥. 나도 모르겠다 이제. 아, 아저씨들 뭐 하는 거야. 아하. <laughs> 이모티콘을. 아, 이 행복도 뭐야? 아, 미치겠네. 디도. 아, 제발, 디도님. 아유, 제발. 아유, 한 번만 좀 살려주세요.
Ma'achshutayom.
아유, 젠장.
Was nun?
아, 나 좀 도와줘. 나 너무 힘들다.
Es